무제한으로 케이티 on식당 저기 있네요.
일 초에 일 점 구팔 원으로 누구나 무제한으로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.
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
아니에요.
오늘은 저희가 지금 홍대 나와 있습니다. 한번 싹 주위 분위기 한번 보시죠. 아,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어쩐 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어떤 난리를 치려고 또 저희가 여기에 왔는가. 최근에 페이스북에서 아주 핫한 식당이 있어요. 일 초에 이 원 받는 초당 돈 받는 식당. 제가 밥을 겁나게 빨리 먹거든요. 저 솔직히 오 분이면은 저 안에 있는 거 싹 다 털어먹고 배부르게 나올 수 있어요. 일 초에 이 원이면 오 분이면 얼마야? 육백 원! 육백 원만 내면은 제가 여기 있는 음식 싹 다 털어먹고 올 수 있답니다. 제가 직원분한테 직접 확인을 했고요. 오늘의 미션, 홍대 케이티 온식당에서 육백 원 내고 싹 다 뷔페 털어먹고 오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한번 가시죠. Let's go. 아, 또 촬영하는 분들은 전용석이 또 있다고. 아, 이렇게 또 일 인 미디어까지 고려해주시는 멋진 케이티 온식당, 아, 감사합니다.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초에 이 원, 최대 한 시간까지 이용이 가능한데 그래도 칠천 얼마래요.
그럼 너무 적자 아니에요?
아마도 이벤트성으로 약간 홍보식으로 이벤트성으로 하는 식당이 아닐까 싶은데 내려가서 과연 돈값 하는가, 일 초에 이 원값 하는가 한번 메뉴 살펴보러 가시죠.
배고파, 배고파.
아, 기본적으로 세팅된 메뉴인가봐요. 보시면은 샐러드 두 종, 뭐 망고 샐러드 하나 겁나 좋아하는 거 있어. 콘치즈, 콘치즈. 까르보나라 떡볶이 미쳤다 진짜. 이거 한번 비주얼 미쳤다. 그 옆에 닭강정인가 이거는? 버팔로윙? 버팔로윙 이거 몇 조각만 먹어도 버팔로윙 한 다섯 조각 열 조각 놔두면 육천 원 하잖아요. 이거만 먹고 와도 되겠다. 그 다음에 치킨 스테이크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메인 요리, 오늘의 메인 요리들이 있다는데 메인 요리랑 사이드 디시까지 딱 오 분 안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누르는 순간부터 일 초 이 원 시! 자, 올라가요, 올라가요, 올라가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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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아, 담아, 담아줘, 담아줘. 나야, 너가 지금 뭘 담을지 고민할 때마다 이 원씩 가져, 이 원씩.
안 퍼져, 안 퍼져.
야, 고기 같은 거 좀 담아야지.
아, 기다려, 걱정하지 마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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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뭔데 이거?
닭강정 같은 거 막 그냥 담아. 고민하지 말고 뭔지 고민하지 말고 담아. 오늘은 편식 금지거든요. 아, 벌써 삼십 초 지났는데 한 입도 못 먹어보고 육십 원 나갔거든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일 초 이 원짜리 식당에 스테이크가 있어. 이거 본전 나오겠는데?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지금 음식 퍼왔는데 벌써 삼 분 지나갔거든요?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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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와, 나름 그래도 아스파라거스에 무슨 토시살 스테이크에 비주얼 봐, 비주얼. 와.
그거 네가 잘못했는데?
빨빨 빨빨 빨빨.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. 빨리 팍팍 팍팍.
아, 좀 천천히 먹어.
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.
너 이러다 체하면 병원비가 더 나온다.
아, 약간 많이 못 먹게 하시려고 일부러 매운 음식 넣어놓으신 것 같은데, 아, 지금 너무 맵네요. 어, 아까 빨간 동그란 땡. 어, 잠시만, 이거 중간에 지뢰 넣어놓으셨는데요. 케이티 관계자님들 아무리 본전을 쳐야 된다고 하지만 아, 이렇게 매운 음식 넣어놓으시면 곤란하거든요.
왜 이래?
아, 본전 뽑자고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미친 듯이 먹는 것도 좀 한심한 것 같아서. 어차피 아, 너무 매워. 일 인분에 칠천 원인데 천천히 먹다 갑시다. 저희 그 정도 클래스 아니잖아요, 그죠?
저 아저씨. 저 아저씨.
응?
천천히 드신다면서요. 아저씨.
아, 속도 반으로 줄였어요 지금. 포지에서 쓰리지로 지금 줄였거든요. 밑에 또 아까 스테이크 말고 파스타가 또 메인 디시래요.
내 거, 내 거.
그래서 파스타 먹으러 가니까 이거 빨리 비워, 빨리 비워.
내 거다, 내 거. 내 거다.
팔 분? 아, 좀 남았어. 아니, 사실 팔 분이라고 해봐야 한 천 원 나왔네요.
나 이렇게 직접 조리되는 건 처음 보고 있어요.
아니, 근데 파스타를 그냥 냄비에다가 하는 것도 아니고 저런 치즈 통에다가 해주네.
음. 치즈? 저 치즈는 얼마일까?
아, 냄새 너무 고소해. 미쳤다. 그라나 파다노 휠 크림 파스타래요. 이름도 어렵다 야. 자, 지금 칠백이십 원치, 칠백이십 원치 시간을 기다려서 얻어온 파스타인데 딱 한 두 젓가락 나오네요. 제 기준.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지. 갑니다. 음, 마늘향이 고소하게 나면서 치즈향이 입안에 싹 퍼지는데 덜 익었네요. <clears throat> 빨리빨리 조리해서 손님들한테 내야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다리셔서 약간 미, 미디움 레어? 파스타에 약간 미디움 레어 이런 느낌? 맛은 있는데 미디움 레어는 아니다 진짜로. 십칠 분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십칠 분밖에 안 지났거든요. 마지막 접시 가득 제가 담아올게요. 하나님 드시고 계세요.
어디가 어디가?
아, 본전 쳐야죠. 스테이크 하나 정도는 더 먹어줘야 본전이 나오지 않습니까? 스테이크 하나 더 먹어야죠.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일 초에 이 원 값은 충분히 하거든요. 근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먹는 시간보다 긴 것 같은 느낌. 아, 근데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저는 스테이크는 한 번만 줄 줄 알았거든요. 그 줄만 기다리면 스테이크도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근데 밖에 기다리는 줄이 진짜 긴 것 같아.
그러니까 줄이 저 홍대 놀이터 끝까지 있어. 여기 상상마당인데 홍대 놀이터 끝까지 있다. 홍대 정문까지 찍었어 줄이 진짜로.
네, 좀 과장이 심하시네.
아, 진짜로, 진짜로요. 완전 hot place. 역시 이 도전 심리를 약간 자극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 접시. 너무 힘들다. 밥 먹으면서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인 것 같아. 이십사 분 사십오 초. 오 분 안에 나머지 싹 클리어하고 갑시다.
큰일 났어요. 옆에 진공청소기가 있어요.
아, 배부르다.
왜 그렇게 먹고 안 배부른 사람은 사람이 아니에요.
그런가? 전체적으로 음식 맛이 그 호텔 뷔페 말고 그런 뷔페 있잖아요. 뭐 애슐 어, 뭐, 뭐 빅 어, 샐러드 바, 음, 아웃 어, 샐러드 바.
아, 비, 음, 어, 아우, 음, 뭐.
딱 그 정도 샐러드 바 퀄리티 충분히 되네요.
청소기다, 청소기. 뚫렸어.
동물이죠? 돼지가 탈출했어요. 묘기 부리는 돼지예요.
와, 그 와중에 미디움 레어로 구워주신 거 보세요. 너무 센스 있고. 백피디님 맛이 괜찮습니까?
음.
맛있지?
세지 진짜 맛있지. 너무 약간 가식적인 리액션 아닌가요? 이십구 분 오십팔 초, 이십구 분 오십구 초, 삼십 분 지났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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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 끊어 끊어. 어, 지금 저거 지금, 지금 사진 찍을 때마다 일, 일, 이, 이 원씩 나가고 있거든요. 빨리 빨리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저 십 원짜리 사진입니다. 아주 잘 부탁드립니다. 인스타그램에 예쁘게 올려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사겠습니다. 아, 좀 비싼 건데 다음번에 다음번에 하나 사주는 걸로 하고 오늘은 제가 무조건 살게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, 저희 삼십 분 딱 맞춰왔거든요. 삼천오백 원씩 세 명입니다. 헉, 잠시만. 이게 그 아까 보니까 제가 먹은 전체 금액이 결식 아동들한테 기부가 된대요. 아, 이럴 거면 좀 천천히 먹고 올 걸 그랬네요. 기부가 된, 되는 거였으면 좀 천천히 먹고 올 걸. 이렇게 기부증 만 오백 원. 헉, 우와, 신기하다. 아, 배부르다. 네, 여러분들, 아, 사실은 오 분에, 오 분 만에 먹고 오는 게 목표였는데 솔직히 제 앞에 음식이 딱 세팅이 돼 있으면은 저 오 분 만에 충분히 먹고 올 수 있었어요. 근데 이게 퍼다 나르는 시간, 그리고 줄 기다리는 시간, 그런 게 좀 길어서 삼십 분이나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삼천오백 원, 심지어 삼천오백 원 낸 거 전액이 결식 아동에게 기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아동에게. 네.
정말 의미도 좋고 맛도 좋고, 하지만 광고, 저는 광고비 안 받았습니다. 홍보를 목적으로 케이티에서 운영하는 이 온식당 구월 한 이십 일인가까지 한다고 하니까 홍대 근처에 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체험하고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릴 텐데 한 다섯 시까지 오셔가지고 여섯 시까지 줄 기다리셔야 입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맞아, 아까 줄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.
네. 이제 이 주변에 제가 알기로는 또 유명한 라멘집이 있다고 하는데 라멘집으로 이 차 맛집 탐방을 한번 가보고,
아니, 얘가 작비랑 친구하더니 더 먹기 시작했어.
라멘집만 딱 가자. 내가 소고기까지, 라멘집까지만 딱 가자. 라멘.